많은 선생님들은 원격 수업을 하는 도구로 Zoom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Zoom이 유료로 전환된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무료로 Zoom을 사용했을 때는 그룹 미팅을 최대 40분 밖에 지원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이 다른 양방향 수업 도구를 활용해야 하나 하고 많이 고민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초등학교 선생님들은 그런 고민 넣어두셔도 됩니다. 초등학교는 애초에 수업이 40분이죠. 40분간 Zoom으로 수업하고 학생들과 쉬는 시간을 가진 이후에 다시 Zoom을 열어서 수업을 하면 됩니다. Zoom은 40분간 제한되어 있는 그룹 회의를 한 번 40분 사용하고 난 후에 다시 열면 40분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또 다른 양방향 수업 도구를 활용하는 것에 대해서 부담감을 가지고 계신 초등학교 선생님들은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Zoom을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